동두천시 아름다운 문화센터는 여름방학을 맞이한 관내 학부모와 어린이를 대상으로 지난 9일과 16일 양일간 오후 2시에서 4시까지 부모와 함께하는 맛있는 요리 만들기 강좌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요리 만들기 강좌는 동두천시 관내에 거주하는 초등학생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진행됐으며 9일 첫 번째 시간에는 영양가득 감자 스페니쉬 소스 햄버거를, 16일 두 번째 시간에는 고소한 맛이 일품인 치즈춘권 만들기 시간을 가졌습니다. 부모와 함께하는 특강 프로그램은 방학 기간 동안 부모와 자녀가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가족 구성원 유대감 형성 및 가족 간 화합의 장을 마련하는 한편 어린이들에게 가족의 소중함을 깨닫는 기회를 제공키 위해 마련됐습니다. 아름다운 문화센터는 향후 특별 강좌를 통해 다양한 계층에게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고 소외계층에게는 수강료 면제 등의 혜택을 제공하여 많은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